단독 후보 같으면 좀 더 간단히 지나갈 텐데 은급재단 이사 후보 되신 목사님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후보로 출마하신 목사님은 네 분이시고 선택되실 목사님은 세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네 분 중에서 세 분을 선택하셔야 되니까 조금 더 유심히 들어주시기 바라고, 장로 이사는 세 분이 채워져야 되는데 후보가 두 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혹시 총회 기간까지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이 은급재단 이사로 또 봉사하실 분들은 총회 기간에 등록하셔서 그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목사 후보 일 번 임경학 목사님부터 소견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은급재단 목사 이사 후보 기호 일 번 부산 중부노회 남산은혜교회 임경학 목사입니다. 주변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권유가 있었습니다. 왜냐고 물었습니다. 상식과 통찰력 그리고 화합이 장점이라 하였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각은 때론 나 자신을 보는 데 있어 더 객관적일 수 있다 생각했습니다. 성실함, 정직함, 그리고 섬김을 통해서 더 나은 은급재단을 만들어가는 데 힘을 모으겠습니다. 일. 연금 수령액의 동결을 약속합니다. 은급기금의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 부득이 납입금을 높이고 수령액을 감하는 것 마치 눈 뜨고 코 베이는 듯한 불편한 현실입니다. 재정 건전성은 가입자를 더 많이 늘리고 투자의 극대화와 건전한 기부를 통해서 자산을 키우는 일을 통해 더 해나가야 할 운영자들의 지혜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선한 기부의 장을 열 수 있는 초석을 함께하는 이사들과 협력하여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 가입하고 싶은 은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은급은 기본적으로 은퇴 후에 재정 안정화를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 목적과 함께 복지를 확장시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은급에 가입하는 것이 의무 조항이나 설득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들고 싶은 은급으로 그 방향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복지를 확장시켜가는 문제에 운영자들의 지혜를 모으면 많은 부분 가능합니다. 지금 시행되고 있는 몇몇 콘도의 사용권처럼 더 많은 복지 쪽에 연구를 해서 그 장을 넓혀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가입자를 늘리는 일에 지혜를 모으겠습니다. 지금 은급에 가입된 현황이 총 이천오백이십오 명으로 전체 목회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가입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단의 목사가 은급에 가입하고 싶어도 재정적인 부담으로 인해 꺼리는 경우들이 적지 않습니다. 교회들마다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선교를 돕는 일에 열심합니다. 직접적인 지원이 현실적으로 중요하지만 멀리 본다면 그들의 은급을 돕는 일이 실제적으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교회와 노회가 지원하고 있는 지원금의 일부를 은급으로 돌려 그들을 은급에 가입해서 노후 및 복지를 보장해주는 정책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기회를 주신다면 이를 실천하는 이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보 이 번 장영돈 목사님이십니다.
예, 전라노회 은광교회를 섬기고 있는 후보 이 번 장영돈 목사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전라노회로 갔습니다. 은광교회를 섬기는데 그때 당시에 많은 후배 목사님들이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은급재단에 가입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 원고를 하나 기독교보에 실은 적이 있습니다. 은급재단에 가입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를 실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육 년이 지났습니다. 최근에 제가 사월 노회 때에 많은 후배들로부터 질문을 받았습니다. 은급재단에 계속 가입하고 있어야 됩니까? 빼야 됩니까? 그 질문을 심각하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은급재단을 한번 들여다보고 또 연구를 하면서 제가 유월 달에 또 총회 은급재단은 지속 가능한 제도로 가야 된다라는 원고를 한번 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은급이 앞으로 지금 우리가 국민연금에 대해서도 많은 제도 개혁이 최근에 발표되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것이 뭐냐 하면 은급은 지속 가능한 제도로 계속 갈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 일에는 문제는 지금 계속해서 강도사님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 잘 알다시피 지금 신대원을 졸업하는 강도사님들이 일 년에 한 육십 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사 년도부터 우리가 은퇴하는 목사님들의 수는 점점 더 늘어갑니다. 가입자, 가입할 수 있는 숫자와 가입을 이제 그만두고 은퇴하는 숫자가 점점 늘어가는 이 시점에 우리는 연금에 대해서 반드시 국가가 지금 고민하고 연구하듯이 개혁적인 일들을 준비해 가야 됩니다.
그리고 앞서 우리 후보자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가 한번 제안했던 것은 이런 것입니다. 노회가 여러분 미자립 교회를 향하여서 우리가 재정 지원을 하는 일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재정 지원을 받고 난 다음에 은퇴하고 난 뒤에 아무런 생활 대책이 없는 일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노회가 미자립 교회를 돕는 것을 은급으로 대신 넣어줘서 이분들이 은퇴했을 때에 노후 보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드는 일을 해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하는 것은 다양한 기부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변에서 이 은급 은퇴하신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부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서 다양한 기부 정책을 펼쳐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것은 결국은 후배들이 지금 은급재단에 계속 남아 있어야 됩니까? 아니면 내가 지금 이제 신대원을 졸업하고 교회의 목회를 시작하는데 은급에 가입해야 됩니까? 하는 그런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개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삼 번 김성호 목사님, 기호 사 번 김두삼 목사님 이어서 소견 발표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고신은급재단 이사 후보 삼 번으로 등록한 김성호 목사입니다. 당회에 또 허락과 노회 추천을 받아서 은급재단 이사로 그렇게 지원하게 되어졌습니다. 어, 이 년 전에 어, 타이반, 자이반 여러 이유로 은급재단 감사로 들어가게 되어졌고, 이 년 정도 감사의 시간을 보내면서 은급재단의 장점, 또 잘하고 있는 그, 그, 어, 부분과 단적인 부분을 많이 보게 되어졌습니다. 이 년을 마치면서 고민을 하면서 기도하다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결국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그렇게 은급재단 이사로 지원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 은급재단은 너무나 정말 좋은 그런 어, 다른 교단에 비해서 장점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장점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또한 단점도 문제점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문제를 어떻게 보완해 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수급과 직업의 균형이 시급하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교회와 또는 노회 여러 협력을 어, 입어서 어, 교회들이 은퇴하신 목사님들의 노후에 대해서 최소한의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보완을 해가는 방법들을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앞에서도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마는 이 재정의 투명성과 건전성에 대해서 모든 어, 가입자들이 이해하고 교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지금 기존의 이사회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주-, 정기적으로 일 년에 일 회 내지 이 회 정도를 지역별로 그런 은급재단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질문을 받고 보완을 하고, 그래서 모든 목회자들이 은급재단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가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 장치를 보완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후배들이 이 은급재단에 신뢰하면서 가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를 보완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감사를 마치는 그런 시기였는데 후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앞에 후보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은급재단 이사회를 계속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직하게 예라고 크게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부분에 대해서 예라고 대답할 수 있도록 그런 제도적인 보완과 모든 어, 노회와 목사님들이 은급재단 가입을 어, 그렇게 머뭇머뭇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은급재단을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존경하는 우리 총대 목사님, 또 총대 장로님, 저는 은급재단 목사 이사 후보에 출마한 기호 사 번 울산노회 김두삼 목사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서 제 짧은 소견이지만은 발표하게 된 것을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 교단의 은급재단은 이천오백여 명의 가입자와 천억 원의 자산을 가진 그런 재단이 되었고요, 한 해 약 오십삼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건전한 재단이 되었습니다. 출마를 준비하면서 자료를 살펴보던 중에 참 감사한 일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급재단을 시작할 때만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가능, 과연 가능할까 이런 우려들을 했습니다. 저도 은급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주변에 있는 금융 전문가에게 물어봤더니 이거 불가능한 은급재단입니다, 그런 답변들을 다 동일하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삼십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보니까 은급을 시행하는 칠 개 교단 중에 가장 모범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건전한 재단이 되었고요.
또 우리 목사님들의 노후를 확실하게 보장하는 참 명실상부한 기관이 되었습니다. 저는 생각할 때 이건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선배 목사님 노력하시고 우리 장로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교회들이 은급재단을 믿고 여기에 불입한 결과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고한 분들을 보면서 제 마음에 우선은 감사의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더 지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일을 누군가는 또다시 해야 하고 봉사하고 이 귀한 은급재단을 개성시켜 나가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보다 신실하고 성실한 분들이 좀 들어가서 일을 잘 감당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 중에 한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참 간절합니다. 어, 존경하는 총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힘을 모으고 기도를 모으고 지혜를 모으면 앞으로 계속해서 은급재단이 잘 될 거라 확신합니다. 저는 교회의 역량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은혜 주실 것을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이 일에 저를 선택해 주신다면 은퇴 이후를 준비하는 목사님들도 안심하시고 정말 교회도 안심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은급재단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요, 정말 봉사하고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이서 앞으로 잘해 주시도록 박수 한번 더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급재단 장로 후보 되신 두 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 번 김회식 장로님께서.
존경하는 총대 목사님, 장로님, 저는 은급재단 이사후보 일 번 김회식 장로입니다. 제인호 담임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가음정교회 시무장로로 전국 장로회 부회장과 경남법통노회 장로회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부분이 많음에도 경남노회의 추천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자료에 따르면 설립 삼십 년째를 맞는 은급재단의 가입자가 현재 약 이천오백여 명이고 총회 은급재단 기금이 지난 오월 기점으로 천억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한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은급재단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예수고 수고한 역대 이사 감사분들과 헌신적으로 노력한 실무 직원들이 계셨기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은급재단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성장을 통해 목회자가 안심하고 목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은급재단에 우리 교단의 칠십육 퍼센트 정도의 목사님이 현재 가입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약 이십사 퍼센트의 목사님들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 참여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참여하지 못한 분들을 도울 수 있는 방안을 이사님들과 함께 고민하며 제도와 시스템을 잘 갖춰 나가도록 힘을 보태겠습니다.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이사분들과 협력해서 총회 은급재단의 안정적인 운영과 은급재단 발전 방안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은급재단 이사후보 일 번 김회식 장로입니다.
칠십삼 회 총회 은급재단 장로이사 후보로 등록한 경북 중부노회 경산 중부교회 정금석 장로입니다. 총회 이렇게 선출직에 참 처음 이렇게 참여하게 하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참 감사와 영광을 올리고 우리 총대님들 앞에 서게 됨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투표가 없다 해서 소규모를 준비 안 했습니다. 사실은 저는. 그래서 저기 대기석에 앉아 있으면서 땀을 뻘뻘 흘렸습니다. 앞에 선배님들, 목사님들 열심히 준비해 오셔서 발표하시는데 아, 참 실수를 했구나 이런 고백을 드립니다. 말씀드리면은 총회 은급재단 잘 모릅니다. 노회와 목사님과 장로님 추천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교회와 또 노회를 섬겨왔던 그 마음으로 섬기면은 총회도 잘 섬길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살아왔던 길과 또 기업을 경영했던 경험과 또 기업의 재무이사로서 일했던 그런 경험들을 살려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또 총회의 부르심에 잘 순종해서 우리 은급재단에 반드시 반드시 플러스가 되는 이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밀어주시고 선택 아니지 선택 선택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유지재단 감사 후보 어, 목사 김선엽 목사님, 장로 박두양 장로님, 학교법인 감사 후보 황은선 목사님 세 분 너무 오래 기다리셨는데 이분들에게 박수 뜨겁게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지금
예, 학교법인 감사로 또한 나오게 된 현 감사입니다. 그러나 감사 임기가 이 년이고 또 공교롭게도 우리 감사가 삼 인인데 두 분이 또 원래 다 나가게 되어졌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저마저 나가게 되어지면은 좀 학교를 살피는 일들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겠다. 그래서 제가 또 다시 나오게 되어졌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남 진주노회 총회 유지재단 감사로 추천받은 진주중부교회 김선엽 목사입니다. 총회 유지재단 이사로 사 년 경험한 경험을 잘 살려서 총회 모든 재산을 아낌없이 빠짐없이 잘못됨이 없이 살피는 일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역시 총회 유재단 감사 후보 박두양입니다. 경남 법통, 어, 법통노회 우리 황은선 목사님 시무하시는 창원세관교회 장로 십구 년 차입니다. 방금 김선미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함께 유재단 사 년을 섬겼더랬습니다. 아, 듣기 좋은 소리였습니다마는 사무국의 직원들이 아, 유재단 역사 이래 이렇게 분위기 좋은 이사회는 처음이었다, 그런 말씀을 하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김 목사님이 서기로 제가 회계로 모여 섬겼습니다마는 그 뜻을 잘 살려서 또 감사로 맡은 일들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 때문에 몇 분들의 장로님들이 감사의 꿈을 가지고 계셨는데 흔쾌히 양보를 해주셨습니다. 그분들의 뜻에 부응하는 그러한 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신 감사 후보님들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총회 선거관리위원회 서기 서성은 목사님이 마무리 광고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선거운동 방법입니다. 후보자가 문자, 이메일, 동영상 중에서 주일에 이번 주에는 이것, 다음 주에는 이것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화는 후보자가 어, 언제든지 어, 전화할 수 있습니다. 지혜롭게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수-, 복수 임원 그 출마자 중에서 지지 발언하시는 분은 계속 오늘 하신 분이 하셔도 좋고, 어, 오늘 해보니까 또 딴 분들로 다양하게 하면 좋겠다 하는 분 교체하셔도 되겠습니다. 나머지 광고는 참고하시고요. 오늘 십육 개 노회 전체 총대 목사장로 합쳐서 이백팔십 명인데 백구십사 명이 참석해서 육십구 퍼센트 참여했습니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